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감동 스토리 탈출 맵을 할 건데요. 해보겠습니다. 감동 스토리 탈출맵 엄마, 제작자 한재희, 눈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따뜻한 날의 오후, 나는 배가 고파 엄마에게 말하였다. 엄마, 밥 주세요. 알았어, 잠시만 기다리렴. 잠시 후. 엄마, 이게 뭐야? 어쩌자는 거야? 내가 싫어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조금만 참아. 지금 우리 가족이 힘든 거 알잖아. 응? 아, 됐어, 안 먹어. 아이가 나간 뒤 훌쭉훌쭉. 다음날. 엄마, 배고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응? 뭐지? 또 집에 없는 건가? 그때 맛있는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어? 저 주방으로 가보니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바로 엄마의 편지였습니다. 엄마의 편지. 땡땡아, 엄마야. 엄마는 요즘 너무 슬퍼. 너 때문에 많이 울고. 그래서 엄마는 아주 아주 긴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 괜찮지? 엄마는 믿어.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냉장고에도 내가 좋아하는 거 많이 사놨어. 그리고 돈도 좀 남겼어. 그거 가지고 원하는 거 해. 알았지? 이렇게 엄마가 먼저 하늘로 간다고 떠나면 안 돼. 알았지? 그 뒤로는 눈물 때문에 울을 수가 없었다. 그때 유리 뜨거운 물방울이 흘러내렸습니다. 엄마, 엄마. 모두 부모님께 효도하며 삽시다. 2015년 4월 현재 2015년에 만들었네요. 여러분, 이상 딸기였어요. 딸기였습니다. 너무 짧았지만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